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약해지는 것을 만족하게 여기며 모든 모욕과 빈곤과 박해, 곤궁을 달게 받습니다. 라는 말씀을 잘 묵상하셨나요? 그래서 내가 약해졌을 때 오히려 강함을 이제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한 주간 그 말씀 안에서 잘 생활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저 또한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무슨 이야기를 나눌까 많이 씨름했습니다. 종교는 신자들에게 반성을 이끌어내야지 반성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 종교는 반성을 이끌어내야죠. 반성을 강요해서는 안 되겠죠. 종교인들은 신도들에게 희망과 사랑의 자신감을 더 주어야 한다. 설교에 있어서 반성을 강요하거나 죄의식을 일으키는 선동적 설법은 그가 참 종교에 속한 성직자라 할지라도 그는 이미 미담보다 못한 자기 교만에 빠져있는 증거이다. 그렇죠? 제가 이게 설교로서 막 반성을 강요한다거나 그러면은 그거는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지 않습니다. 반성하라고. 스스로 알아서 반성하십시오. 저는 절대 여러분에게 반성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 제가 또 이단에 빠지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절대 뭐 잘못했다고 반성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설법으로서. 성 어거스틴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가 실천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말하지 말라. 그러면 말할 게 없는데 오늘 강론은 침묵으로 할 수는 없고, 하여튼 성인이니까 그렇게 하셨고 저는 또 성인이 아니죠. 설교는 무엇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게 만드는 양심의 북채이다. 울리는 것은 너가 아니라 북이다. 나의 설교는 양심의 북책이다. 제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의 양심에 북을 울리시기 바랍니다. 이 말이 뜻은 저도 다 실천하지 못한다는 것을 이제 내재하고 있는 거예요. 속으로 지는 못하면서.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행복하여라 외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행복하여라 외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행복하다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난하고 슬프고 외롭고 지치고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행복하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설교에 앞서서 먼저 제 자신을 들여다봅니다. 내 자신은 약한 자, 그러기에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는 말이 오늘 제 첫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내 자신은 약한 자, 내 자신은 약한 자이기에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책상 앞에 앉아 있습니다. 문득 여러 많은 마음을 적셔주는 작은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나를 이렇게 살게 해주는 사람들의 얼굴, 아주 작지만 내게는 너무나 큰 사람들의 손길, 말 한마디. 제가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 교회 내에서 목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건네는 작은 말 한마디, 작은 손길이 저에게는 아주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밀려있는 산적한 일, 코앞에 닥치는 여러 해야 할 일들, 그것을 마주하면서도 내가 여기에 있고 이 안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사람들이 나를 사랑으로, 행복으로 바라봐 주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것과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보는 것은 분명 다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은 저를 어떻게 바라보세요? 네? 그래도 보좌 신부님은 참 열심히 기도 생활도 잘하고 신앙도 뛰어나고 하느님의 말씀을 줄줄줄 잘 읊고 훌륭한 분이셔 라고 기대와 생각을 하고 계시지만은 나는 이렇게 설교를 하면 애 나오면 이런 초라한 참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참 여러분들이 느끼는 신부님이 하면 참 잘 듣고 모든 게 감동이 될 텐데, 제가 이렇게 보면은 애 나오면 참 보잘것없는 설교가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저와 내가 생각하는 제 자신이 너무나 다름을 항상 느낍니다. 비록 지금 내 모습이 하느님이 만들어주신 최초의 모습, 내가 하느님이 바랬던 그 최초의 모습은 아닐지라도 여러분들의 눈길과 또 마음이 나를 바라볼 때, 아, 그래도 내 본래의, 주님께서 주신 그 본래의 마음을 찾아가야겠다 라는 생각을 늘 합니다.
하나님은 공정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세상에 잘난 사람은 계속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그냥 계속 못난 대로 살아가야 하니 말입니다. 그래서 때론 조금은 좀 정의로운 세상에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인간의 행복 기준을 달리 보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인간의 행복 기준을 달리 보게 만든다. 오늘 처음 제가 이야기했던 진복 8단에 어떻게 가난한 사람이 행복하며 슬퍼하는 사람이 행복하며 외롭고 굶주린 사람, 목마른 사람이 행복할까? 어저께 이제 저는 이제 좀 예배를 더 충실히 잘 봉헌하고 좀 이렇게 싱싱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잠자리에 일찍 한 11시 좀 넘어서 잠자리에 누웠습니다. 좀 이렇게 푹 자서 일어나서 제 또 이 꾀꼬리와 같은 목소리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기 위해서. 근데 우리 건물 옆에 2층에 보면은 무슨 음악하는 데가 생겼어요. 그 옆에 보면은 2층에 보면은 금요일 저녁 때나 토요일 되면은 막 음악회 같은 연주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좀 시끄러운 음악. 금요일날 저녁 때 교회 안 오시니까 잘 모르시죠. 금요일 신약 오시는 분들은 좀 아세요. 그죠? 아무도 안 오셔. 대답을 안 해. 근데 토요일은 그런 적이 별로 없었는데 어제는 유난히 좀 막 북 같은 소리가 막 울리고 웃음소리도 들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네들이 떠들어봤자 한 시간 정도면 끝나겠지. 기다리는데 12시까지 떠드는 거예요. 에이, 한두 시까지 놀아봐. 또 토요일이니까 좀 더 노나 보다. 1시가 돼도 2시가 돼도 3시가 돼도 약할 때 강함 주신다 그랬어. 주님은 나의 마음을 가다듬고 저들을 용서하며 그래 용서하자. 4시가 되도록 떠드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중간에 나가봤어요. 쟤네들이 이렇게 떠들더라고요. 복음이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용서를 청하면서 귀를 막으면서 어떤 이래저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항상 약할 때 강함 주심이 이럴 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아, 나에게 힘들고 고난이 와도 주님께서 또 나한테 힘을 주시는구나. 그냥 참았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진짜 달려 들어가가지고서 뭐라고 그러고 싶었지만은 그런데 또 내가 들어가서 뭐라고 그러면 한 대 맞기만 하겠지. 걔네들이 제 말을 들을 리도 없을 테고. 한 4시 반? 이쯤에서 끝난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좀 이렇게 잠을 잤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목소리가 조금 잠긴 것 같지 않습니까?
워낙 뛰어난 목소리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야기했듯이 우리의 신앙심은 인간 행복 기준을 달리 바라보도록 만든다. 물론 사람들이 찾는 행복이 신앙인이 찾는 행복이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편안하고 평화롭고 물질적으로 곤궁에 시달리지 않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 이런 삶은 같이 중요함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신앙인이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내가 신앙인이다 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는 인생의 밑바닥을 바라볼 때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장 밑바닥, 자신이 가장 약해졌을 때 우리는 자기 자신을 확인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런 기회를 만드는 일조차 싫어합니다. 자신이 가장 약해졌을 때를 바라지 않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초라함을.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했던 고린도후서 12장의 말씀, 나는 정말 약할 때 더욱 강해진다는 말씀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과 마주하고 내 삶의 의미를 묻고 내가 바라보고 희망하는 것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물을 수 있는 것, 그것은 자신이 가장 약해졌을 때, 그것을 주님께 봉헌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속 깊은 곳, 감추고 싶은 자신의 모습, 그것을 하느님과 만났을 때 진정한 행복을 우리는 찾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인생에서 꼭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먹고 살아야 하는 것처럼 인간답게 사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것들이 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신다고 성경에 나와 있죠. 그렇다 해도 그런 인간적인 것들이 결코 우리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물질은 우리가 사는데 어느 정도 필요하지만 인간의 행복은 그런 물질을 뛰어넘는, 훨씬 뛰어넘는 그 무엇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이란 땅을 밟고 살면서 하늘을 바라보는 삶, 그럴 때 참된 행복을 깨닫는 삶입니다. 무조건 하늘만을 우러러보는, 무조건 좋은 것만을 우러러보는 삶이 아니라 땅을 바라보고 땅과 함께 하늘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은 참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땅에서 가장 약할 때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에게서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요, 앞으로 하늘에 올라가 받을 축복에 희망을 걸고 있으니 말입니다. 저에게 남은 과제란 이 하늘을 함께 볼 수 있도록 희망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발견된 희망, 못난 내 모습 속에서도 꽃 피울 수 있는 그 희망, 하느님이 나를 바라보셨듯이 내가 하느님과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전달하는 것이 저의 소망입니다. 어떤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목적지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다른 사람들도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각 사람들이 지고 가는 십자가들은 다들 커서 그런지 모두가 땀을 뻘뻘 흘리며 지고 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도 자기의 십자가를 열심히 지고 가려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무거워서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청합니다. 예수님, 이 십자가가 저에게 너무나 벅차고 무거우니 조금만 잘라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그 사람의 십자가를 잘라주셨습니다. 그래, 이만하면 되겠느냐? 그 사람은 머리를 조아리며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하며 훨씬 가벼워진 십자가를 지고 걸어갑니다. 그런데 얼마 후 다시 예수님께 십자가를 조금 더 잘라달라고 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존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그의 부탁을 들어주십니다. 이제 그의 십자가는 땅에 닿지도 끌지 않아도 될 정도로 가뿐하게 작아졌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또 걸어갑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다시 무거워졌고 그는 다시 예수님께 가서 마지막 부탁이니 아주 짧게 작은 십자가를 잘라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부탁대로 십자가를 잘라 주었는데 이제 너무 작아서 손에 이렇게 들고 다닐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콧노래도 부르고 휘파람도 불면서 십자가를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서 땀을 뻘뻘 흘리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이들을 보면서 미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처럼 주님께 십자가를 잘라달라고 할 것이지 자기들이 뭐 성인이라고. 한참을 걸어가다 보니 골짜기가 나타났는데 그 골짜기에는 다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각자가 지고 온 십자가를 다리 삼아 놓고 건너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십자가는 너무 작아서 걸쳐볼 생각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염치가 없었지만 그는 앞서가시는 예수님에게 소리쳐 불러봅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다른 이행은 너무나 멀리가 그의 절망 소리가 닿지 못하고 메아리로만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것, 고통 안에서 힘들고 어렵고 내 자신을 너무나도 나약하게 만드는 그러한 순간순간들입니다. 그 나약함으로, 그 힘듦으로, 그 고통으로 나아갔을 때 마지막 순간에 그 십자가, 그 나약함이 바로 길을 건널 수 있는, 골짜기를 건널 수 있는 강한 힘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버림받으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가장 나약한 모습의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이 가장 나약한 십자가의 초라히 못 박혀 죽으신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강하신 분으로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저렇게 못 박히지 못하셨다면 2000년이 후는 지금 이 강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나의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나약한 모습으로 저 위에서 숨을 거둡니다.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무로 돌아가셨을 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가장 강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통으로 다가올 때, 내 마음속이 약해졌을 때 오히려 나는 강합니다 라는 말씀을 우리는 떠올리지 아니할 수 없게 됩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들어보면서 오늘 설교를 정리하려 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고향 나자렛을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향 나자렛에 가셔서 회당에서 가르치시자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처음에는 놀라운 반응을 보입니다. 그렇죠? 이 사람이 말씀을 하는데, 설교를 하는데 이런 말씀이 없죠. 이렇게 좋은 말씀, 이렇게 뛰어난 말씀이 없어서 놀랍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저 녀석, 저 녀석 내가 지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쟤? 저 코 찔찔댔던 걔 예수 걔 아니야? 쟤 우리 친구 걔 예수네! 이러면서 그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약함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약했던 그 어린 예수의 모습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시는 분인데 그 약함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고장 나자렛에서는 다른 기적을 행할 수 없다. 자신의 약함을 믿지 못해서 그의 약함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 안에 기적을 일으킬 수가 없었던 모습이 바로 오늘 복음의 말씀입니다. 자신의 약함, 그것을 고백할 때, 자신의 약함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욱 강해질 수 있음을 믿고 스스로의 약함, 고통, 힘듦, 어려움 이것들이 나의 강함이 됨을 진심으로 믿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설교를 마치면서 우리가 이런 찬송가가 있죠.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성가 아시는 분들 계시죠? 우리 함께 이 성가 찬송하면서 이 설교 마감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약할 때 강한 되심을 믿습니다. 아멘.